푸틴은 결국 한국을 배신한 대가를 치르게 될 겁니다. 한국은 이미 그에 대응하여 어떤 행동을 취해야 할지 여러 가지 카드를 검토 중이기 때문이죠. 만약 한국이 그중 몇 가지 치명적인 시나리오를 실행하게 된다면 러시아 푸틴은 아마도 자신의 선택에 큰 후회를 하게 될 겁니다. 미국 로스앤젤레스의 호텔 내부 대형 컨퍼런스룸에서는 미 정보국 관계자가 러시아와 북한의 동맹 선언과 관련하여 한국이 앞으로 시행하게 될 각종 시나리오를 공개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이곳에 있던 참석자들은 해당 관계자의 충격적인 시나리오 내용에 경악을 금치 못했다고 하는데요. 도대체 그곳에서는 어떠한 일이 있었던 것일까요? 안녕하세요. 저는 미국 방산업체 록히드 마틴에 근무 중인 아리아 레이라고 합니다. 여자가 무슨 방산업체에서 일하느냐고 하시는 분들도 있는데 저는 어린 시절부터 여자아이들이나 가지고 노는 인형들을 멀리했고 대신 남자애들이 가지고 노는 자동차나 탱크 같은 장난감을 곁에 두고 놀았던 아이였습니다. 그랬기에 저의 이러한 선택에 부모님은 전혀 놀라는 기색이 없으셨죠. 기어이 네가 그런 선택을 하는구나 하며 저의 선택을 지지해 주셨습니다. 하지만 저는 록히드 마틴에 근무 중인 것을 몹시 자랑스럽게 생각하고 있는데요. 록히드 마틴은 미국의 다국적 항공우주, 방위, 보안 및 첨단 기술 기업으로 세계에서 가장 큰 방산업체 중 하나이기 때문이죠. 우리 회사는 주로 항공우주 및 방위 관련 제품과 서비스를 제공하며 미국과 전 세계 여러 국가의 군대와 정부기관에 중요한 역할을 하고 있습니다. 그 중에서도 저는 특히 방위 시스템에 관심이 많아서 해당 부서에서 일하고 있죠. 저희 부서에서 생산되는 주요 제품으로는 미사일과 방공 시스템, 그리고 여러 가지 타격 무기 시스템들이 있습니다. 이를테면 에프 삼십오 라이트닝, 사드, 엠에이치 육십 시호크 등이 있죠. 저는 이쪽 일을 하면서 미국이 아닌 여러 다른 국가들의 방산 시스템에 대해서도 궁금증을 가졌습니다. 그리고 최근에는 그런 관점에서 한국에 지대한 관심이 생겨버리고 말았죠. 해당 컨퍼런스에 참여한 순간부터 말입니다. 어느 날 회사에서는 국제방산 안보 관련 컨퍼런스에 참여하라는 지시가 내려졌고 그 인원으로 제가 포함되었던 것입니다. 미국 로스앤젤레스에서 주최된 해당 컨퍼런스는 저에게 깊은 감명을 경험하게 해주었죠. 이곳에는 그날 특별하게 미 정보국의 관계자가 여러 가지 내용에 대해서 강연을 했습니다. 안녕하십니까? 저는 미 정보국 출신으로 여러분 앞에 이렇게 서게 되어 영광으로 생각합니다. 그렇지만 오늘 저는 여러분에게 다소 무거운 내용에 대해 언급을 드리려고 합니다. 최근 들어 미국은 러시아와 북한의 동맹 조약에 대응하여 중요한 사안들에 대해서 토의를 하는 상황입니다. 그 중에서도 한국의 안보를 강화하여 동북아시아의 전략적인 균형을 재조정하는 데 심혈을 기울여야 한다고 생각하고 있죠. 많은 전문가는 지금의 상황을 두고 한국에 매우 불리한 상황이고 이것은 곧 미국에도 위협이 될 만한 상황이라고까지 주장하는 사람들이 적지 않습니다. 저도 일부분 그에 대해서는 인정을 하는 부분이기도 하고요.
하지만 이것은 생각보다 단순하지 않은 문제입니다. 무엇보다 이런 주장은 앞으로 한국이 어떠한 행동들을 실천하게 될지, 어떤 시나리오를 지금의 상황에 접목하게 될지에 따라서 완전히 양상이 뒤바뀌게 된다는 점을 간과하기에 가능한 주장들이라고 보입니다. 그 말인즉슨 한국의 행동 방식에 따라 가까운 미래의 러시아는 북한과 손을 잡은 것에 대해 처절한 후회를 하게 될지도 모른다는 말이죠. 이러한 관계자의 발언에 이곳에 모여있던 참여자들은 하나같이 어리둥절한 표정을 지으며 수근거리기 시작했습니다. 그도 그럴 게 갑자기 한국의 행동에 따라 러시아가 이번에 맺은 북한과의 협정을 뼈저리게 후회할 것이라는 주장이 나오니 지극히 자연스러운 현상이었죠. 하지만 이러한 것을 저와 같이 생각만 하는 사람이 있는가 하면 직접적으로 그러한 의구심을 표출하는 자들도 있었습니다. 지금 관계자분께서는 이번 러시아 북한의 동맹협정이 한국에 이로울 수도 있다는 말씀입니까? 아니면 지금의 위기를 한국의 행동 하나로 태세를 바꿀 수 있다는 말인가요? 어떤 의미로 그러한 발언을 하신 것인지 궁금합니다. 저로서는 도저히 이해가 되지 않는데요. 지금 세계적인 시선으로는 최악의 악당이 손을 잡았다며 동북아시아 안보에 크게 우려하고 있습니다. 저 또한 그렇게 생각하고 있고 이곳에 계신 많은 분도 그러한 생각을 하고 있을 것으로 생각합니다. 게다가 한국은 러시아의 이러한 레드라인을 넘는 행동에도 불구하고 그 어떤 조치도 취할 수 없는 나라입니다. 그들을 욕하는 게 아닙니다. 그들은 그럴 수밖에 없는 약소국이기에 어쩔 수 없다는 겁니다. 그런데 어떻게 한국의 행동에 따라서 푸틴이 후회를 한다는 둥 그런 일이 있을 수 있단 말입니까? 이러한 참석자의 발언은 비단 혼자만의 생각은 아니었습니다. 아마도 이곳에 있는 대부분의 생각을 대변하는 듯한 생각이기도 했죠. 물론 저를 포함해서 말입니다. 많은 분이 러시아 푸틴이 북한을 방문한다는 일정을 가진다고 했을 때 최악의 경우를 상정하긴 했지만 다들 푸틴이 그러한 레드라인을 넘지는 않을 것이라 예상했는데 결과를 까고 보니 우리가 상정하던 최악의 결과가 나온 것이나 마찬가지였으니까요. 그나마 러시아와 북한의 입장 온도 차이가 조금 있어서 과거 소련과 북한의 동맹협정보다는 강력해 보이지는 않았지만 지금 수준만으로도 충분히 신냉전의 분위기를 내고 있다고 느껴졌기에 걱정들이 많은 상황이니까요. 하지만 이러한 우리들의 걱정과 근심을 아는지 모르는지 정보국 관계자분은 하던 이야기를 마저 이어나갔죠. 정말로 그렇게 생각하시나요? 그렇다면 미국이 한국과 핵을 공유하게 된다면 어떻게 될까요? 실제로 미국은 최근 러시아와 북한의 동맹 조약에 대응하여 한국과의 핵 공유를 검토하고 있습니다. 이것은 한국의 안보를 강화하고 동북아시아의 전략적 균형을 재조정하는 데 중요한 역할을 하게 되겠죠. 미국이 한국과 핵 공유를 하게 되면 한국에 여러 가지 이점을 제공하게 될 것입니다. 그리고 러시아와 북한의 전략적 계산에 아주 크나큰 변화를 초래하게 될 것이고요.
핵 공유라는 것은 아시다시피 핵무기 보유국이 동맹국과 핵무기의 사용, 배치, 관리 등을 공유하는 협정을 의미합니다. 이것은 북대서양 조약 기구에서 이미 사용되고 있는 개념으로 비핵 보유국이 핵 보유국과 핵전략을 공유하며 핵 억지력을 강화하는 것을 목표로 합니다. 물론 핵 공유 협정하에서 비핵 보유국은 핵무기의 사용 권한을 가지지는 않지만 전략적 결정 과정에 참여하고 평상시에는 핵무기 보관, 운용 등의 훈련을 받게 되죠. 이러한 결정이 현실화된다면 한국은 지금과는 차원이 다른 억지력을 가지게 될 것입니다. 북한의 핵위협에 대해 강력한 대응책이 되겠죠. 또한 미국의 핵우산에 더하여 핵 공유를 통해 한국의 안보가 더욱 확실하게 보장될 겁니다. 이것만으로도 사실상 지금의 위기감을 확실하게 줄여줄 수 있도록 해주는 결과를 초래하게 되겠죠. 뿐만 아니라 핵 공유는 한국이 독립적으로 또는 미국과 협력하여 다양한 전략적인 선택을 할 수 있게 해줍니다. 그리고 핵무기 관련 훈련과 관리 능력의 증대를 통해서 한국의 군사적 자율성이 향상되는 것을 추구할 수도 있고요. 이로 하여금 한국의 자국민들 또한 안보에 대한 불안을 일정 해소할 수 있는 효과가 있겠죠. 한국으로서는 사실상 핵을 보유하고 있는 만큼의 효과가 있을 테니까요. 실제로 나토의 핵 공유 사례가 있지 않습니까? 어디가 있죠? 독일, 이탈리아, 네덜란드 등 비핵 보유국들이 미국의 핵무기 운용에 참여하도록 하고 있죠. 이것은 냉전 시기 소련의 위협에 대응하기 위한 억지력 강화로 아주 큰 효과를 보았습니다. 한국은 이미 사드와 같은 고고도 미사일 방어 체계를 구축하고 있어서 북한의 미사일 위협에 대응하고 있고 핵 공유까지 이루어진다면 지금과는 차원이 다른 안보 보장을 제공받게 될 것입니다. 이처럼 한국이 미국의 핵을 공유하게 된다면 지금처럼 러시아와 북한의 동맹으로 인한 위협에 상당한 억지력이 생기며 이것은 중국과 러시아에 대한 전략적인 압박으로 작용할 수도 있을 겁니다. 이에 따라 러시아와 북한이 전략적인 반발을 가할 수도 있겠죠. 극동 지역의 군사력을 증강하거나 새로운 군사동맹을 형성하려고 할지도 모릅니다. 하지만 지금의 상황에서 본다면 러시아는 그야말로 발등에 불이 붙은 격이라고 하는 것이 맞을 겁니다. 그러니 북한과 손을 잡을 생각을 할 수밖에 없었던 것이죠. 심지어 러시아 내부에서도 북한과 동맹을 맺는 것을 반대하는 목소리도 있었다고 합니다. 한국과의 관계를 더 이상 악화하는 것은 러시아에 도움이 되지 않는다는 주장이었죠. 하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지금 러시아는 우크라와의 분쟁에서 별다른 소득을 올리지 못하고 지속적인 소모전만 하는 상황이고 미국의 무기가 러시아 본토 어디에도 타격할 수 있도록 허용이 되는 바람에 더욱 힘든 상황이 되었기에 나름대로의 최후의 결단을 내린 것이라 보는 겁니다. 한국의 입장에서는 러시아가 배신했다고 여겨지는 상황이기에 그 어떤 나라보다도 받아들이는 온도차가 극심할 테죠. 결국 러시아의 이러한 선택은 추후 여러 가지 형태로 그 대가를 처절하게 치르게 될 날이 오게 될 겁니다.
애초에 이건 잘못된 선택이에요. 러시아가 북한과 동맹을 맺음으로써 얻을 수 있는 이익은 아주 제한적이고 희박합니다. 북한은 경제적으로나 군사적으로나 러시아에 실질적인 도움을 줄 수 있는 위치에 있지 않습니다. 북한에는 핵이 있지 않느냐고요? 러시아는 없습니까? 미국은요? 따지고 보면 앞으로는 한국도 핵 공유에 의해 억지력이 생길 텐데요. 현대에서의 핵은 말 그대로 억지력의 용도일 뿐이지 그것을 실제로 이용하여 전쟁을 일으키거나 하는 불상사는 생기기 힘듭니다. 애초에 전쟁이라고 하는 것은 최소 십 배 수준의 군사력을 보유하고 있어야 침략하는 쪽이 침공에 성공하는 법입니다. 그런데 중요한 것은 그 침략이 성공하려면 침략 장소를 지배하는 것을 목표로 두어야 하죠. 그렇지 않으면 침공을 하는 이유가 없으니까요. 전쟁은 아주 이기적인 자신의 이득을 위한 행위에 불과합니다. 그런 관점에서 볼 때 러시아는 애초에 잘못된 선택을 한 것이나 다름없습니다. 우크라와의 분쟁도 실수, 한국을 저버리고 북한의 손을 잡은 것도 실수죠. 러시아가 얼마나 다급한 상황인가 하니 그 북한의 손을 내밀어서 현재 전쟁으로 훼손된 러시아의 건물들을 보수하기 위해 북한의 기술자들을 제공받는다고 하더군요. 게다가 러시아 군인 부상자까지 북한의 병원에서 회복한다고. 이런 부분들을 보니까 러시아가 북한의 손을 잡은 것이 어느 정도는 납득이 가더군요. 한국은 아시아 태평양 지역에서 매우 중요한 경제적, 군사적 파트너인데 이런 한국과의 관계를 배신하는 것은 러시아가 이 지역에서의 입지를 잃게 되는 것이나 마찬가지고 결과적으로 국제적 고립이 자연스럽게 이어질 것이라고 보는 겁니다. 뿐만 아니라 장기적으로 러시아가 북한과의 동맹을 강화하면서 한국과의 관계를 배신하는 것은 국제사회로부터의 경제적 제재를 초래할 수 있습니다. 이미 경제 제재로 고통받고 있는 러시아의 경제는 추가적인 제재를 감당하기 어려울 겁니다. 게다가 한국은 세계 경제에서 중요한 역할을 하고 있으며 이것을 무시하는 것은 러시아 경제에 심각한 타격을 줄 수 있죠. 게다가 미국도 추후 러시아에서의 우라늄 수입을 전면 차단하겠다고 표명했습니다. 전쟁도 돈이 있어야 하는 법입니다. 오죽하면 북한이랑 손을 잡은 러시아 아니겠습니까? 러시아는 북한과 손을 잡았지만 중국은 이러한 일에 대해 적극적으로 나서지 않고 관망하는 태도를 보이고 있습니다. 중국의 이익이 되는 쪽으로 외교적 정책을 펼치겠다는 의사로 봐도 무방한 것인데 의외로 중국은 러시아와 북한보다는 미국과 한국의 손을 내밀고 있는 형국이라서 나중에는 러시아와 북한은 미국과 한국, 일본까지 모두 상대해야 하는데 러시아는 다급한 마음에 북한과 손잡은 것이 오히려 역으로 러시아에도 위협이 되는 상황을 만든 것이죠. 지금 이 순간에도 많은 러시아 남자들이 자국의 전쟁을 피해 한국에 체류하면서 자신들을 받아달라고 아우성을 치고 있는 상황입니다. 그런데 앞으로 이러한 일들이 지속된다면 러시아의 내부 상황은 어떻게 되겠습니까? 굳이 우리가 나서지 않아도 자연적으로 망가질지도 모를 일입니다.
역사를 보면 답이 보이는 법입니다. 어느 국가가 다른 국가를 배신했을 때 그 대가는 항상 존재해왔습니다. 예를 들어 냉전 시기 소련과 중국의 관계가 악화하였을 때 소련은 아시아에서의 영향력을 잃었고 결국 미국과의 경쟁에서 불리한 위치에 처하게 되었습니다. 또한 러시아가 우크라이나를 침공했을 때 국제사회의 강력한 제재와 고립으로 인해 경제적, 군사적으로 큰 타격을 받았습니다. 이것은 러시아가 북한과 동맹을 맺으면서 한국을 배신하는 상황에서도 아주 유사하게 적용될 수 있는 부분이죠. 이러한 관계자의 발언에 듣고 있던 많은 참석자가 이번에는 연신 고개를 끄덕이며 관계자의 발언에 신빙성이 있다는 판단을 한 모양이었습니다. 그것은 저 또한 마찬가지였죠. 저의 짧은 생각보다는 훨씬 한국이 할 수 있는 일들이 많다고 여겨졌습니다. 그리고 그러한 행동 뒤에 다가올 파급력 또한 대단할 것이라는 생각이 들었죠. 하지만 유독 몇몇 사람들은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의 말에 의구심을 가지는 사람들도 존재했습니다. 그렇다는 것은 결국 미국이 개입해야만 일이 제대로 흘러간다는 소리가 아닙니까? 핵 공유가 좋은 대책이 되는 것은 맞지만 결국 그것은 미국이 허용해야 하는 부분이 아닙니까? 한국이 할 수 있는 것은 무엇입니까? 한국의 군사력이 세계 오 위라곤 하나 이것은 핵무기를 포함하지 않은 순위에 불과하고 한국은 사실상 핵무기가 포함된 순위에서는 북한의 육 위에 못 미치는 십 위 수준으로 알고 있습니다. 미국이 한국의 핵 공유가 가능할지도 미지수이고 현재로서는 한국의 입장에서 군사력 이 위의 러시아와 핵무기 포함 육 위의 북한이 손을 잡았다는 것은 엄청난 위협이고 압박감이 대단한 상태일 텐데요. 이런 상황에서 도대체 한국이 어떠한 일을 할 수 있다는 말입니까? 이러한 참석자의 발언에 연신 고개를 끄덕이던 다른 참석자들도 어느새 고민에 찬 표정을 짓기 시작했습니다. 듣고 보니 또 이 말도 일리가 있었거든요. 한국은 그래봐야 비핵 보유국이었고 핵을 보유하고 있는 러시아와 북한이 주적으로 손을 잡아버렸으니 그 압박감이 실로 대단할 것 같았습니다. 그에 따라 어떠한 대응을 해야 할지도 사실상 난감한 부분이 존재한다고 생각했죠. 하지만 이러한 저의 생각은 이어진 관계자의 발언에 산산이 조각나버리고 말았습니다. 맞습니다. 수치상으로 보자면 세계 이 위를 기록하고 있는 러시아와 재래식 무기들은 형편없지만 그에 반해 핵을 보유하고 있는 북한이 손을 잡았으니 한국의 입장에서는 난감하고 위협감을 느끼고 있겠죠. 하지만 우리는 현실을 직시해야만 합니다. 수치와 통계에 오류에 빠져서 현실을 직시하지 못한다면 러시아 꼴이 나는 겁니다. 한때 미국과 군사력으로 양강구도를 형성했지만 냉전시대 붕괴한 후 삼십여 년이 지난 현재 군사력이 약해져도 여전히 세계에서 두 번째로 강력한 군사력을 보유 중이라는 긍정적인 평가를 받던 러시아였습니다. 탱크 부대는 세계에서 가장 크고 미국 다음으로 큰 항공전단을 보유하기도 했죠. 잠수함 보유 대수는 미국과 중국에 이어 세 번째이고요.
하지만 많은 군사 전문가들은 러시아가 우크라이나 침공 전쟁으로 보유한 탱크 등 무기 체계의 엄청난 손실과 함께 공군과 해군도 큰 한계를 노출하면서 군사력 평판에 타격을 입었고 이에 따라 군사 강국의 지위마저 흔들리고 있다고 평가하고 있습니다. 심지어 조만간 러시아는 전쟁 부진에 따라 예산 확대의 속도를 내고 있는 중국에 조만간 이 위 자리를 내어줄 것으로 분석하고 있습니다. 중국의 국방 예산이 이천백육십억 달러로 미국 다음으로 많으니 자연스러운 수순이죠. 이러한 러시아를 상대로 한국은 여러 가지 방법으로 대응이 가능한 상황입니다. 이것은 하나의 시나리오로 진행되어서는 안 되겠고 여러 가지의 시나리오를 각자의 위치에서 동시다발적으로 압박을 가해야 할 것입니다. 그것이 가능한 것이 한국이고 이에 따라 우리 미국도 힘을 보탤 것으로 추측하고 있습니다. 가장 먼저 한국은 동맹국과의 협력과 국제사회에서의 영향력을 더욱 강화해야 할 것입니다. 그리고 러시아와의 경제관계 악화를 대비하여 다른 경제 강국들과의 무역 및 협력을 강화하고 이와 동시에 러시아에는 경제적인 제재를 통해 압박을 가해야 하겠죠. 이를테면 한국은 미국, 일본, 유럽연합 등의 주요 동맹국들과의 협력을 강화해야 하는데 이를 통해 사회에서 러시아의 행동에 대한 강력한 비판과 제재를 촉구할 수 있습니다. 유엔 안전보장이사회에서 러시아의 행동을 비판하고 국제 제재 결의를 추진하는 것이죠. 또한 유엔, 지이십, 아세안 등 국제기구를 활용하여 러시아의 행동을 규탄하고 북한과의 동맹이 국제 평화에 미치는 위험성을 강조해야 할 것입니다. 이것은 한국의 외교적 입지를 강화하는 데 큰 도움이 될 것입니다. 우크라이나를 보세요. 그들이 처음부터 이렇게 잘 싸우리라 생각을 했습니까? 그들도 처음에는 이러한 방식으로 국제사회의 지지를 얻는 것에 온 힘을 다했고 지원을 지속적으로 받았습니다. 그 결과 지금과 같은 성과를 내고 있는 것이고요. 또한 한국은 러시아와의 에너지 협력을 축소하고 대체 공급처를 확보함으로써 러시아 경제에 타격을 줘야 합니다. 또 한국의 첨단 기술 수출을 제한하여 러시아의 기술 발전을 저해하는 데 최선을 다해야 합니다. 이것은 러시아의 군사적 능력을 장기적으로 악화시키는 데 이바지하게 될 겁니다. 또한 한국은 그와 더불어 미국과의 동맹을 강화하고 일본과의 군사협력을 확대하여 동북아시아에서의 안보협력을 보다 강화해야 할 것입니다. 이를테면 한미연합 군사훈련을 강화하고 최신 무기 도입과 생산을 통해 자주국방의 역량을 지금보다 강화해야 하겠죠. 또한 지금보다 국방 예산을 증액하여야 할 것입니다. 한국은 충분히 이러한 능력이 있는 나라입니다. 이러한 방법들은 장기적인 방법들이고 단기적으로 한국이 러시아에 큰 타격을 입힐 방법은 따로 있죠. 그건 바로 우크라이나의 살상 무기를 지원하는 것을 전면 재검토하는 것입니다. 이것은 실제로 한국 정부에서도 점검하고 있는 부분이기도 하죠.
예를 들어 한국은 백오십오 밀리미터 대전차 유도탄, 유럽은 구형 기갑 차량을 지원하게 되면 우크라이나에 큰 힘이 될 것이고 반대로 러시아에는 심각한 타격이 되겠죠. 한국은 군사력 오 위에 막강하고 다양한 무기들이 존재하는데 그 중에서도 케이 원 전차나 케이 이백 장갑차, 그리고 천궁을 우크라이나에 보내게 되면 그야말로 천군만마를 얻게 될 것으로 생각합니다. 러시아의 앞으로의 행보를 지켜보아야겠지만 지금의 한국 입장에서는 기껏해야 포탄을 주거나 하는 등의 방법이 전부일 테지만 러시아가 지속해서 선을 넘는다면 한국은 더 고가의 무기를 지원하게 될 수도 있습니다. 사실 한국의 입장에서도 이번에 한국산 방공체계를 우크라이나에 제공함으로써 실전 성능을 입증하는 좋은 기회로 삼을 수도 있죠. 한국에는 훌륭한 방공체계가 있는데 자주 대공포인 케이 삼십 비 오, 단거리 지대공 미사일 천마, 한국형 패트리엇으로 불리는 중거리 지대공 미사일 천궁, 그리고 최근 개발을 마친 장거리 요격 미사일 엘샘과 같은 무기들이 있습니다. 우크라이나 같은 경우에는 러시아로부터 전력 공급망에 지속적인 미사일 공격을 받았고 이 때문에 정전이 자주 발생하는 등 매우 힘든 상황들이 많았습니다. 그래서 우크라는 서방 국가와 미국의 방공체계 무기들이 부족하다고 호소한 바도 있었죠. 이러한 상황에서 한국이 천궁이나 엘샘과 같은 지대공 미사일과 장거리 요격 미사일을 지원한다. 우크라이나 입장에서는 그야말로 천군만마를 얻은 기분일 겁니다. 더구나 그런 한국의 방공체계 시스템이 러시아의 탄도미사일이나 극초음속 미사일을 격추하는 전공이라도 쌓게 된다면 그야말로 한국산 방공체계가 전 세계적으로 실전 성능을 입증하게 되는 셈이죠. 오히려 이것은 한국의 방산업계에 큰 기회로 다가올 순간일지도 모릅니다. 게다가 한국의 입장에서 다소 민감한 부분인 살상용 무기를 지원하는 것이 아니라 방어 시스템을 지원하는 것이기에 러시아와의 외교에서 명분까지 챙길 수 있는 훌륭한 전략이 되겠죠. 만약 한국이 이러한 선택을 하게 된다면 아마도 러시아는 그제야 등골이 오싹해질지도 모르겠습니다. 궁지에 몰려 다급한 선택을 했지만 그러한 잘못된 선택이 악순환을 하는 꼴이니 말이죠. 사람에게나 국가에게나 위기는 늘 존재해왔습니다. 하지만 그러한 위기를 현명하게 잘 대처해 나간다면 그것은 위기가 아니라 기회가 될 수도 있습니다. 우리 미국은 동맹국인 한국과 그러한 현명한 선택들로 인하여 위기를 기회로 바꿀 수 있도록 최선을 다해야겠죠. 이러한 관계자의 발언에 이곳에 모인 참석자들 사이에서는 다소 진중하고 무거운 분위기가 맴돌았습니다. 그리고 생각지도 못한 한국의 잠재력에 내심 놀랐죠. 확실한 것은 미국을 비롯한 민주국가들, 그리고 한국은 앞으로도 끈끈한 동맹을 유지하며 협력을 해야 한다는 사실이었습니다.